유기농을 할 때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이 땅심을 어떻게 좋게 만드, 만드느냐죠. 땅심을 만들 때 일반적인 관행농법에서는 퇴비, 비료, 화학 비료 이런 것을 이렇게 사용하지만 유기농에서는 퇴비나 비료도 사용이 엄격히 제한이 됩니다. <clears throat> 특히 이렇게 퇴비, 퇴비 같은 경우에 항생제가 가미된 축분은 이렇게 사용을 하지 못하죠. 그렇기 때문에 유기농 퇴비를 만드는 데에는 굉장히 신중할 수밖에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저는 주로 농업 부산물을 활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지금 <clears throat> 보시는 왕겨와 어, 저것이 도라지, 도라지 이렇게 씨앗 따고 남은 것, 그리고 <clears throat> 차에 이렇게 실려 있는 것은 매일 이 정도씩을 사과즙을 짜고 난 이렇게 찌꺼기를 제가 이렇게 수거를 해서 이것을 혼합해서 퇴비로 만들고 있습니다. 이것뿐만이 아니고 뭐 한약재 찌꺼기랄지 아니면 <clears throat> 농업 부산물 같은 거, 쌀겨나 이런 것도 여기에 많이 저기 합류가 됩니다. 올해 이 퇴비를 만들어 가지고 내년에 유기농 사과를 많이 이렇게 생산하는데 도움이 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수거를 하고 있습니다.